문화재청이 매장 문화재의 효율적 보호와 관리를 위한 관련법 시행령을 일부 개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행령 개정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필요한 경우 직접 지표조사를 할 수 있는 근거와 발굴조사 과정에서 출토되는 인골과 미라 등 중요 출토 자료를 연구할 수 있는 근거 등이 담긴 매장문화재법 개정에 따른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매장문화재법에서 위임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지표조사를 실시하는 경우의 방법과 절차, 중요 출토자료의 신고 절차, 연구 보관 등에 관한 조치 권한 위임 등을 담았습니다. 특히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지표조사를 실시할 수 있도록 방법과 절차가 명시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정확한 매장 문화재 정보를 선제적으로 제공해 국민 불편을 줄이고 매장 문화재를 효과적으로 보호할 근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